아침 먹으러 이동. 길잡이의 하루가 시작이 됩니다.
아씨. 여행 일찍 시작해야지 하루가 길다고요. 우리가 오늘 갈 곳이 많습니다. 빨리 오세요.
도착.
귀여운 병아리 닭? 병아리. Yes.
예.
아니야. 근데 되게 디테일하지 않아? 그 샥슈카도 나는 계란 굽기를 물어볼 줄 몰랐어. 그냥 우리가 보통 아는 건 약간 반숙 같은 느낌 아닌가?
근데 양이 웰던 했으니까 아예
생 날걀이려나? 근데 약간 뜨끈한 거니까 슬슬 먹다 보면 익혀지지 않을까?
웰던.
헉! 아, 좀 정신이 없네.
한번 해봐.
이왕이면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요. 주문 실수를 했더라도 주눅 들지 않고 <laughs> 바꾸면 됩니다.
나. 그만.
어, Hola.
Hola. Cortado. 예.
Yes. Gracias.
예.
Thank you.
그라시아스.
여기에도 문양을 내줬어.
여기 뭔가 그거 넣으면은 저거야.
<laughs> 이거 봐봐, 얘 귀엽다. 닭이야, 닭. 어,
라, 아, 예, 예. 오,
맛있겠다.
감자, 감자.
감자.
휴게소 감자.
어, 휴게소 감자다. 이거 봐. 얘도 나왔다.
응, 나오고 있어.
샥슈카입니다. 매콤하니 맛있을 것 같죠?
아니요. 딱.
김이 폴폴 나요. 하지만 먹어볼게요. 음, 음.
됐다.
일단 차가워서 좋아. 뜨끈해서. 음. 그리고 약간 매콤한 게 들어가니까 좋네. 뜨끈해서 좋아, 아침부터. 슈가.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이 점 육공이었습니다.
와, 여기 찐 로컬인데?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
응, 응. 을지로인가요?
됐어? 왜 버리던 게 말아서. 이 층에서 보래. 저거잖아, 저거. 오늘 열두 시 안에.
음.
저 장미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위에.
이거 다 타일이야. 하나하나 다. 야, 자리가 저 맨 뒤까지 있어. 아, 이거 비행기 있으면 풀이 거잖아.
응.
장난 아니네. 오. 야야야. 아니, 못할 게 없어, 지금.
여기 똥쟁이.
야, 똥쟁이 씨가 여기 있는데 내가 어? 뭘 봐?
아이씨. 심슨도 있어. 다 있어. 어, 에오다, 에오. 헛걸렸어.
몰라.
몰라. 가방이 생겼습니다.
백팩 찍어줄게요. 여기서 샀어요. <laughs> 귀여워. 여기 쭉 가면 우리 집이야, 이거.
음.
여기가 그 메인 도로잖아.
음.
메인이다.
음. 몇 번이랬지?
십오.
오십.
브이 십오. 뭐야, 얘, 이거 아니야, 앞쪽에?
어, 앞쪽에 맞을 거야. 음.
아, 솔드야. 또 틀려야 될 것 같아. 아, 소금 같아, 소금.
음. 오.
먼저 좀 먹어봐도 될까요, 여보? 일단 국물을 좀 먹어볼게.
음.
맛은 그 맛입니까?
근데 약간 일본 느낌은 난다.
그래 보여.
약간 밍밍, 밍밍한 미소라멘?
먹을 만큼만 먹읍시다. 먹어봐요. 맛봐주시오. 어. 네.
Changing?
예.
This way. Thank you.
음, thank you.
Enjoy.
새로운 곳에 왔습니다. 어,
우린 절로 쭉?
음, 군밤 냄새 난다.
저기 뭐 태우네. 어, 여기 다 마켓인데 일로 가볼까?
어, 어, 아니? 저 지은이가 좋아하는 건데. 또 안 하나? 한다, 한다, 한다.
우와.
오,
가자.
감독이세요?
따라와.
야.
<laughs>
양이가 감독하고 싶으면 감독해, 오늘은.
나 잘하지.
어. 앞에 잘 보고. <laughs>
<laughs> 땡. <laughs> 와, 여기 나오, 나오기만 해도 좋다.
어.
나도 이거 해보고 싶었어.
<laughs>
<laughs> 야.
이따 저거 타러 갈 거예요.
와, 저거 근데 케이블카가 한두 대로만 운영해가지고.
웨이팅이 엄청날 것 같은데.
근데 보니까 아까 내가 두 시에 봤을 때는 붐비지 않으셨는데 세 시, 네 시, 다섯 시는 이제 노을 때문인지 붐빔이라 써, 써있긴 했었어.
음.
칵테일을 저렇게 파네.
오. 아쉬운
우와.
와. 응. 응. 물도 한번 만져볼래.
<laughs> 두 개. 오, 세 번. 어, 물 만져봐. 물 맑아?
아! <laughs> 어때?
어?
차가워?
똑같아.
똑같아?
가자.
근데 여기, 여기는 돌이라서 신기하다.
응, 약간 몽돌 그거 같다.
여기 몽돌해변인데요? 남해인가요?
음, 남의 사랑 맞네. 와.
와. 와, 진짜 멋있다. 근데 진짜 낭만 있다.
F의 도시네.
바르셀로나가 아니라 파르셀로나 아니야?
<laughs>
파르셀로나? 오빠가 자기가 장난하고.
아, 끝난 것 같아.
어, time over 같은데?
어.
아, 풀이야, 풀. 아, 이런.
이런.
방법은 있어. 차로 가야 되겠네?
음.
불러?
음, 음. 그냥 천천히 가.
Close래.
Close.
아, <laughs> 미치겠다, 오늘.
Close.
헐.
안에만 구경하자.
궁금한데, 안에. 와.
와. 와.
여기 뭐야?
조금만 내려가 보자. 여기는 몽주익성.
몬주익성. 못 들어갔지만 이렇게 야경을 볼 수 있습니다. 짠! 멋있다, 여기.
항구라서.
와.
근데 스페인.
근데 여기 진짜 크게 둘러싸여 있다.
어.
산책 지대로 하네, 진짜.
여기 근데 뭐야, 이렇게. 안 보인다.
그니까. 무서운디?
얼굴 안 보인다. 끝. 야.
아, 냄새 너무 심하다.
응.
와, 안에 봐봐.
와, 조명.
조명 색깔이 뭔가 더 디테일하게 뭔가 조금씩 보인다. 왼편에 막 십자가 진 사람도 있고. 달려?
여기라도 앉아서 먹을래?
어, 나 상관없어.
밤에 오니 새롭긴 하네.
응. 근데 나중에 또 보러 진짜 오면 좋을 것 같아.
얼만큼 만들어졌는지?
그것도 있고 이번에 느꼈던 감정이랑 또 다음에 느꼈던 감정이 또 다르니까.
난 사실 별 생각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이쪽 건너편에서 보고 가자. 옆에 몇 가지 보고 가자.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집 근처
밥이냐 이게? <laughs> 저녁이야?
저녁 먹으러 폴포를 먹으러 이동 중입니다.
오늘은 열었을까요?
과연
오.
나네. 줄이다.
어? 줄이야?
어.
무슨 줄이야? 어? 이거 줄이야?
어.
어, 포기, 포기래. 야, 여보 이건 아니지 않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거 나 사가지고 가자.